존경하는 자치분권대학 온라인 수강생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여수캠퍼스 학장 권오봉입니다. 주민 주권을 강화하고 지방자치단체의 자치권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올해 32년 만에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됐습니다. 이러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지역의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뜨거운 열정으로 수강 신청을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입학을 축하드립니다. 우리 여수시는 1998년 전국 최초로 주민 발의에 의해 3개 시군의 통합을 이뤄냈고, 지방자치단체 중 처음으로 대한민국 지방자치 박람회를 개최해 자치분권의 여수 선언을 약속한 자치분권의 상징적 도시입니다. 앞으로도 시 정부는 시민의 뜻이 곧 정책이 되는 진정한 지방자치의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번 강의는 지방자치 부활 30주년을 맞아 한국 지방자치의 역사와 미래의 과제를 주제로 진행됩니다. 수강생 여러분께서 지방자치의 의미를 잘 이해하는 것이 자치분권 실현의 첫걸음이라 생각합니다. 교육 과정을 끝까지 수료하셔서 앞으로 여수의 자치분권을 이끌어 나갈 기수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수강생 여러분의 자치분권대학 입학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